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최근 감사보고서 제출하면서 이제 의견 한정, 의견 거절 등으로 거래 정지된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과거에 어떻게 보면은 거래 정지된 종목들의 선배라고 할 수 있겠죠. 거래 정지됐다가 이제 다시 거래 재개가 된 알파홀딩스라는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의견 한정이나 의견 거절 요 부분이 이제 신외감법이라고 하죠. 바뀌었어요. 외감법이 바뀌어서 그냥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감사보고서 같은 쪽에 회계 쪽을, 회계 처리를 부분을 감사를 하는데, 이게 내부에서 안 하고 외부에서 깐깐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목적은 그겁니다. 여러분들은 공포에 떨고 있지만 <laughs> 목적은 투자자들이 조금 더 안정적인 기업에 투자할 수 있도록, 이게 목적이에요. 원래 목적은. 실제로 지금 감사보고서 이슈가 나와서 이제 약간 공포 분위기도 조성되고 했었지만, 이게 당장은 그래요. 그 과도기적 성격이에요. 법이 바뀌었으니까 적응해가는 시기고, 이게 적응되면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는 더 좋을 수 있어요. 좀 부실한 기업들 빨리빨리 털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기업들은 여러분이 매매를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쇼크가 된 거는 그런 종목들이죠. 케어젠이라던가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항공은 이제 오늘 다시 제출해서 적정으로 바뀌어서 바로 거래 재개가 됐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랑 금호그룹이 있죠. 금호산업 이쪽에서. 그리고 이제 캔서롭, 굉장히 좋은 기업으로 저도 소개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크로바하이텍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삼성전자랑 이제 협력해서 이제 무선 충전기에 들어가는 코일을 제조하는 회사고 등 많아요. 라이트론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증권사에서 호평이 나왔었는데 거래 정지가 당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오늘 아시아나항공이 뭔가 사례를 하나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좀 튼튼한 기업들, 기업 내용이 좋다 이러면은 추후 해결이 된다. 감사보고서 다시 신청해서 제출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기존이고 다시 신청해서 이의 신청하고 감사보고서를 다시 제출해서 적정을 받으면은 거래정지가 풀려요. 네. 그런데 또 하나 여러분들이 보면 좋은 게, 새로 제가 법규가 개정됐습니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렸죠. 금융위에서 이번에 외감법으로 해서 거래정지 종목이 많으니까 늘어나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감사보고서 신청하는 게 회계 이제 외주에다 맡기는 거잖아요. 뭐 삼일회계법인이든 뭐 한영회계법인이든 뭐 삼정이든 뭐 맡기는 거잖아요. 안진이든 해가지고 맡기는 건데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사실. 그러니까 비용 문제도 있고, 대기업이야 어떻게든 뭐 워낙 돈을 많이 버니까 괜찮겠지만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1년 유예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내년도 감사보고서만 통과하면은 풀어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기존에는 6개월이었어요. 코스피는 1년, 코스닥은 6개월인데 코스닥도 1년을 유예를 시켜준 거야. 심지어 감사보고서를 본인들이 급하지 않으면 다시 이렇게 제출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추가 비용이 안 나가도 되는 거죠. 1년 뒤까지만 잘 정리해서 1년 뒤에는 통과되면 되는 거예요. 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마셔라. 물론 거래 정지된 게 좋지는 않죠. 당연히 좋은 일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무더기 상폐가 되고 이러진 않는다. 저 팩트는 이거예요. 팩트는 무더기 상장 폐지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과거에도 무더기 상장 폐지 되지는 않았었어요. 보통은 그 영업 적자나 이런 실적 자체가 워낙 안 좋은 기업들이 뭐 자본 잠식이나 이런 기업들이 상장 폐지가 많이 되고 뭐 배임 횡령 이런 쪽으로 상장 폐지가 많이 되긴 하는데, 감사보고서 쪽으로는 이렇게 무더기 상장 폐지가 되지는 않을 걸로 생각합니다. 금융위에서도 지금 1년 유예하는 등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들도 아, 이게 아직 현재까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구나라는 거를 통감하고 조치를 취한 거잖아요. 인정을 한 거죠. 아직은 과도기적인 성격이다. 좋은 법이지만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인식이 됐다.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우려하지 마라. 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장 폐지됐던 과거에 상장 폐지됐는데 뭐 기술력이 괜찮은 기업들이 있잖아요. 요런 기업 중에서 제가 알파홀딩스를 뭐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좀 들고 와봤습니다. 알파홀딩스가 원래 이 기업 자체는 뭐 팹리스 업체 쪽으로 보면 돼요. 팹리스 쪽에다가 이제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제품을 공급하는 거예요. 자, Fabless가 뭐냐? <coughs> 일단 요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가셔야겠죠. 그 반도체 쪽 하면 fabless가 있고 파운드리가 있어요. 파운드리가 있는데 요렇게 보시면 fabless는 뭐 부족하다, 결여됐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팹이 없다는 거예요. 팹은 이제 fabrication, 제조 설비하는 쪽. 그러니까 공장이 없다는 거예요. 얘는 제조를 안 하고 설계만 해요. 설계만 한다. 아시겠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쉬울 것 같아요. 얘네는 설계만 하는 회사예요. Fabless. 파운드리라는 얘기도 들어봤죠. 대표적으로 제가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뭐 DB하이텍 같은 경우, 뭐 대만의 뭐 TSMC나 삼성전자도 파운드리를 늘리겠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건 생산 공장이에요. 얘네는 생산 공장이 없고 설계만 하죠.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생산을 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도체 같은 경우를 이런 부분을 생산하는 기업이다. 제조 설비 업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깔끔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간단하게 정리됐죠. 원래는 이런 일을 하는 기업인데 이 알파홀딩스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자회사 온코섹이, 이게 2015년 전후해서 그때부터 이제 뭐 미국에 있는 회사를 인수하던지 아니면 작은 기업을 인수하던지 해서 기술력 있는 기업을 인수하던지 해서 이제 바이오 산업에 많이 뛰어들었죠. 바이오 산업, 신약 사업, 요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중요하게 이제 올라오고 있다. 미국에 있는 신약 개발 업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흑색종이 지금 임상 이상 진행 중인데, 진행 중입니다. 근데 중간 결과 발표로는 아직 이게 100명을 모집해야 되는데 희귀병이다 보니까 100명이 다 모집이 안 됐어요. 지금 뭐 미국, 캐나다, 호주 쪽에서 한 33명 모집됐는데 중간 결과 발표는 좋다. 좋다라기보단 유의미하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좋다라기보다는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알파홀딩스 같은 경우는 거래 정지가 돼 있을 때 감사의견 <laughs> 보고서 때문에, 감사 보고서 때문에 거래 정지가 돼 있을 때도 이 약품의 같은 경우는 흑생종이 아니라 흑색종이죠. 흑색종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에서 FDA에서 패스트트랙에 지정됐습니다. 지정됐고, 그리고 희귀의약품 지정돼서 만약에 임상 2상, 2비상 이게 성공하게 되면은 만약 현재 유의미한 결과가 나온 게 유지돼서 성공한다면 2020년 예상해요. 시판되는 게. 성공하면 2020년 제품 출시가 예상돼. 임상 3상 어디 갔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이 패스트트랙 때문에 3상 없이 제품 출시가 가능합니다. 이 임상 2비상만 끝나도 이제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FDA에서 이제 시판 허가를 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이런 게. 그래서 좀 특수한 기술을 가진, 그리고 이제 뭐 희귀병 같은 경우, 그리고 약이 급한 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분야가. 현재 치료제가 없다거나 흑색종 같은 경우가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조금 될 수가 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100명 모집하는데 미국, 뭐 캐나다, 호주로 알고 있습니다. 호주로 알려져 있는데 100명 모집 중 33명 모집됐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중간 결과 발표한 게 21명에게 투여를 했어요. 했는데 이제 종양 5명이 종양 감소 효과가 나왔다. 이러니까 유의미하다는 거예요. 24%죠. 24% 정도 유의미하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미를 만들고 있구나. 24%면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약이 없다니까요. <laughs> 약이 없어요. 4명 중 1명이라도 이제 좋아질 수 있으면은 투여를 하는 거지. 얼마 전에 신라젠 팩400 말씀드렸잖아요. 넥사바 투여해봤자 10명 중 1명이고 이제 부작용도 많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부를 하는 거죠. 어이씨, 나는 10%에 못 들고 부작용만 있어서 고통받다 갈 바에는 안 쓰겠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4명 중 1명이면은 유의미하죠. 물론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이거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이게 유효성 평가지수로 20%만 넘으면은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24%니까 현재 유의미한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 약간 우려감을 표시할 수 있는 거는, 표시하는 것은 이제 예비임상이 있어요. 예비임상에서는 결과가 50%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가 반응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를 선별했는데 실제로는 무반응 환자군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50%까지는 안 나온다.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남은 아직까지는 이제 21명한테 투여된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머지 한 80명 가까이 되는 79명에 대해서 아슬아슬하지 않겠냐, 24% 정도면 요런 의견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기다려 봐야죠. 아직까지 약이 없는 건데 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생기는 거잖아요. 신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기대감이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능성은 보고는 있는 것 같은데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목표는 그건 것 같아요. 얘도 아까 신라젠 넥사바 말씀드렸잖아요. 단독 요법이 아니고, 단독이 아니고 병행하는 설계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키트루다나 옵디보 같은 이제 면역 관문 억제제나 뭐 화학 항암제 쪽으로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 키트루다, 옵디보 쪽으로 효과 없던 환자 대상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넥사바 투여했는데 펙사벡 효과 없는 사람을 이제 펙사벡 투여한 이제 신라젠 임상 이상하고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상 3상은 펙사벡을 먼저 하고 넥사바를 그 뒤에 투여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약을 하나만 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약이 없다 보니까 두 가지 세 가지를 병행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뭐 A 약이 효과가 없으면 B 약을 투여해보는 거지. 반대로 B 약을 먼저 투여하고 A 약을 투여해보고, 요게 신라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두 가지를 투여했는데 효과 없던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투여를 하기 시작했다. 근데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고 있다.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했을 때 키트루다 같은 경우 단독요법 하면은 한 14% 정도 나온다. 키트루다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이거보다 높으면 유의하다라고 볼 수도 있다. 아까 목표는 20% 이상이 되면은 이건 아주 좋은 유의미한 결과라고 했는데 14%보다만 높아도 이 실험이 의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요 정도만 봐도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좀 지켜볼 만한 종목 중 하나가 아닌가. 이것도 감사의견 보고서 거절로 거래 정지됐던 종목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가시면 아예 거래량이 없죠. 그냥 쭉 그어져 있죠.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2017년에 거래정지 받았는데 이 2017년에 아까 말씀드린 패스트트랙이랑 희귀의약품이랑 지정을 받고 막 그래요. 온코섹은. 잘 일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거래정지여도. 기업이 멈추는 건 아니잖아요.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멈추는 거지 기업은 계속 일을 잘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뒤에는 오히려 주가가 상승했죠. 아까 9,000원대에서 정지되고 지금은 11,000원, 뭐 30,000원까지 올라왔었어요. 이거 30,000원대까지.
그러니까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 알파홀딩스는 지금 수렴 구간을 거치고 있고, 매수 관심을 갖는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뭐 들고 나오긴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11,500원 전후부터 11,000원까지 가능한 것 같아요. 가격 지지선은 11,000원이에요. 근데 요게 제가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수렴 과정을 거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을 모으는 구간이다. 지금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줄어들죠. 위에서 아래로. 변동성이 이만큼 컸었는데 그 다음에 변동성이 조금 줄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변동성을 가지고 있다. 변동성이 점점 이 선이 짧아지잖아요, 지금 계속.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해서 감사 의견 거절당해서 거래정지 당했다고 너무 슬퍼하거나 실망하지 마세요. 기업 내용이 좋을 경우에는 거래 재개가 된 다음에 기업 내용이 좋으면 거래 재개된 다음에 오히려 눌린 만큼 움직일 수 있다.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기업 내용이 좋을 경우에요. 기업이 부실한 경우는 아닙니다. 그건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모든 종목이라고 안 했죠. 서두에 이제 좀 그 기존에 좀 튼실했다고 평가받던 종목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케어젠이라던가, 그리고 캔서롭이라던가, 뭐 크로바하이텍이라던가, 뭐 라이트론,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이런 종목들을 예를 들어 드린 게 이제 기업 내용이 괜찮다. 뭐 아시아나항공은 <laughs> 기업 내용을 제가 논할 이유가 없죠. 뭐 다들 뭐 아시는 종목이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내 종목 상태가 어떤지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폭탄 맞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지뢰 한번 밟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교훈을 얻는 게 분산 투자하면 돼요. 그러니까 작은 종목들에 뭐 삼성전자가 거래 정지되는 거는 정말 특이한 일일 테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종목에다가 이제 비중을 넣을 때 뭐 30%, 뭐 최대 뭐 50% 이렇게까지 넣을 수 있는 거고, 시총 상위 종목이고 튼실하고 거래 정지 됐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클레임 걸어가지고 아시아나항공처럼 바로 헤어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종목에다가 좀 더 비중을 넣는 거고, 작은 종목에다가는 비중을 적게 넣는 게 맞다. 아시겠죠? 한 10% 전후 정도 넣어놓으면은 그 정도 나머지 90% 금액 가지고도 충분히 회복이 되잖아요. 만약에 그게 없다고 쳐도, 없는 셈 치더라도 90% 비중을 가지고.
그쵸? 내가 1억을 갖고 있는데 1,000만 원이 거래정지가 돼 있어. 그럼 9천만 원으로 1,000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 50%를 넣어놨어. 내가 5천만 원이 거래정지돼 있으면 5천만 원으로 이거를 회복할 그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회복해서 1억을 만들려면 2배의 수익을 얻어야 되죠. 그러니까 분산 투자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분산 투자 꼭 해야 된다라는 교훈을 얻으시고, 요 알파홀딩스 같은 경우도 저 흑색종 임상이 아직 진행 중이긴 한데 유의미한 결과가 나온다면은 관심 가져볼 만할 것 같아요. 한 2020년 노리고 가는 거죠, 이런 거는. 그래서 요 종목보다는 이런 종목 정도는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근데 그래도 임상 3상 진행 중인 종목들 중에서 좀 임상 성공 가능성이 조금 높게 평가받는 종목들이 안전할 수는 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알파홀딩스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충분히 가능성 있고 한 기업이고 가격도 지금은 매력 있는 가격권이다. 11,500원에서 11,000원 사이까지는 뭐 매수 구간으로 저도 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보다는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바이로메드나 HLB나 뭐 강스템 바이오텍이나 <clears throat> 뭐 이런 쪽을 더 선호한다. 뭐 제넥신도 마찬가지고 뭐 많죠. 제가 뭐 작은 종목으로도 뭐 올릭스라던가 뭐 앱클론이라던가 뭐 랩지노믹스, 바이오니아 뭐 등등 많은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임상 3상 진행 중인 종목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파홀딩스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투자 의견 보시고 감사 의견 보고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종목에 그래서 조금 신경을 써서 기업 내용이 튼실한지를 좀 잘 보셔라. 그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 잔소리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걱정 많이 하시고 염려되실까봐 계속 반복해서 몇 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잔소리라고 듣지 마시고 <laughs> 앞으로는 꼭 이렇게 기업 내용이랑 잘 확인해서 매매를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은 밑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람, 그리고 댓글까지 하나 남겨주시면은 저한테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겠죠. 최근에 이제 뭐 그냥 종목 툭 던져놓고 가격만 얘기하고 차트만 이렇게 끄적이는 게 아니고 뭐 종목이든 섹터든 뭐 시황이든 왜 이렇게 매매 관점인지 혹은 매매 관점이 아닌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당연히 그 정도는 말씀드리는 게 이게 직업적 윤리의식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당연한 거니까 앞으로도 좋은 종목 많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댓글 같은 경우도 응원해 주시면 저도 힘이 날 거 아니에요.
글을 많이 못 쓰신다, 난 타이핑 느리다, 숫자 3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잘 보고 계시는구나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